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대파밭에서 예, 어, 작업을 할 건데요. 봄에 심은 대파입니다. 하지만 지금 대파가 너무 잘 자라서, 그리고 대파가 어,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일곱 구짜리 예, 비닐에다 심었더니 이게 좀 뭐랄까 어, 좁아요. 어, 이게 간격이 너무 좁아서 지금 많이 웃자랐습니다. 비닐에 심으면은 이제 단점이 이렇게 좁게 심게 되면은 바로 이제 너무 어, 웃자라게 돼서 대파가 예, 쓰러지게 됩니다. 여기와 같이 예, 대파가 지금 쓰러졌어요. 이렇게 대파가 쓰러지게 되면은 대략 난감합니다. 예, 세우기도 뭐하고, 예, 또 세우다가 다른 것도 또 쓰러지고, 어, 그래서 오늘은 하는 수 없이 예, 좀 잘 자랐지만 어, 대파를 어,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대파가 쓰러졌고, 어, 여기도 어저께는 안 그랬는데 예, 오늘 갑자기 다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어, 이렇게 대파가 쓰러지면은 어, 다 전체적으로 쓰러질 수가 있어서 어, 요 대파를 어, 이렇게 쓰러짐을 쓰러짐이 발생하면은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대파를 예, 윗부분을 잘라 버리는 겁니다. 아니면은 두 번째는 예, 대파를 여, 여, 옆에 같이 다시 옮겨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 많은 대파를 옮겨 심어 주기에는 너무 시간적으로 빠듯하죠. 그래서 오늘은 요 대파를 예초기로 예, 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파가
삼 개월 동안 아주 잘 자라주었습니다. 어, 제가 삼월 달에 심었는데요. 그때 대파를 심어서 어, 아주 잘 자라주었는데, 어, 이 대파를 바로 어, 이제 드셔도 되고, 어, 저는 대파를 너무 많이 심어서 어, 마트에 내고 있는데 아직은 대파 굵기가 어, 조금 모자랍니다. 어, 많이 굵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대파를 좀, 음, 좀 더 튼튼하게 하고, 그리고 대파를 쓰러지지 않게 어, 웃자란 대파를 좀 잘라줌으로 인해서 어, 대파를 좀 더 튼튼하게, 그리고 좀 더 어, 대파를 더 굵게 하기 위해서 오늘은 대파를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깝죠? 아깝지만은 이게 쓰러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대략 난감합니다. 갑자기 텃밭에다가 이렇게 쭉 대파를 한 요 정도 심어 놨는데 갑자기 한두 개 쓰러지기 시작하면서 예, 다 쓰러지게 되면은 그 대파를 세우지도 못합니다. 예, 세우다가 예, 부러지기도 하고, 그리고 어, 옆으로 옮겨주기도 애매하고, 예, 그냥 막, 막 이렇게 북을 줘서 올리고 싶은데 그러지도 못하고, 예, 이렇게 비닐에다 심으면은 바로 이게 단점이 예, 풀을 예방을 할 수 있겠지만, 어, 이게 어, 쓰러지는 게 좀 단점입니다. 가장 큰 단점인데, 그래서 오늘은 얘네들을 어, 이렇게 뭐 밭이 작게 되면은 요렇게, 어, 이 낫으로 예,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윗부분만 좀 잘라주셔도 얘네들이 예, 더 이상 쓰러지지 않습니다. 어, 대파는 어, 보시면은 어, 대파가 이렇게 있으면은 예, 대파의 뿌리 부분이 여기 있고 예, 한 절반 정도 날리셔도 어, 죽지 않고 잘 자랍니다. 어, 대파를 어, 다시 이렇게 잘라서 키워서 드신 분도 계시겠지만 예, 대파는 어, 이 윗부분을 어, 잘라도 금방 싹이 나옵니다. 여기서 다시 싹이 나오기 때문에 이 상처를 아물고 다시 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한 요 정도까지 예, 잘라주셔도 예, 큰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너무 많이 잘라주시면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예, 죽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많이 자르시지 마시고 어, 저는 한, 한 절반 정도만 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르게 되면은 어, 대파가 어, 이렇게 자르게 되면 아무래도 대파가 좀 이렇게 웃자란 것도 어, 좀 예방이 되고, 그 다음에 어, 대파도 단단하고 예, 굵어지고, 그 다음에 어, 이 쓰러짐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뭐 지금은 아니지만 만약에 삼월에 심은 대파가 많이 크고 예, 웃자랐는데 어, 조금 쓰러지기도 시작하고 그리고 북주기도 좀 힘들고 하실 때는 어, 얘네들을 이렇게 잘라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가장 쉬운 방법은 예초기입니다. 예. 이제 예초기로 한번 대파를 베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초기로 하면은 몇 분 만에 다 베어버릴 수 있어요. 이걸로 하면 한 시간은 해야 되겠죠. 예, 지금 예초기로 한 삼분의 일 정도, 삼분의 이 정도 잘라주었습니다. 아, 너무 매워서 눈물이 나서 아, 좀 쉬었다가 하려고요. 아, 눈물, 눈물이 그냥 막 펑펑 쏟아지네요. 어, 그래도 이렇게 잘라주니까 아, 한 절반, 한 삼분의 일에서 절반 정도 잘라주었는데 어, 이렇게 잘라주면은 더 이상은 쓰러지지는 않습니다. 좀 아깝죠. 예, 한 중파 정도 자랐는데 아직은 한 일 개월, 일 개월 정도 더 자라야지 아주 큼지막한 예, 대파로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닐로 심은 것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예, 어, 중간중간에 뽑아서 빨리 드시던가 아니면은 한쪽을 이제, 어, 따로 이제 흙을 파고 깊게, 어, 심어 주시던가, 그리고 비닐을 벗기고 나머지 부분은 예, 북을 주셔야지 어, 이제 대파의 흰 부분이 길어지고, 어, 대파도 어, 단단해지고 어, 맛있어집니다. 흙을 덮은 만큼 대파는 음, 그 흙 덮은 부분이 굉장히 단단해져요. 그래서 어, 정말 맛있는 대파가 되는데요. 하지만 그냥 비닐에다가 키우시면은 예, 그냥 이렇게 비가 자주 오고 예, 장마가 될 쯤, 될 때쯤, 될 때쯤이면은 이제 어, 얘네들이 갑자기 웃자라 버려서 예, 쓰러지게 됩니다. 흐린 날씨가 계속 지속되면은 쓰러지게 돼 있죠. 그래서 오늘은 대파를 자르는 어, 장면도 좀 보여드리고 어, 왜 자르는지 어, 좀 아깝지만 어, 자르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어, 이렇게 어, 만약에 대파를 심었는데 대파가 어, 여름에도 어, 장마철에 어, 쓰러진다 생각되시면은 싹 잘라주세요. 윗부분 잘라주시면은 얘네가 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 상처 부위가 아물고 다시 어, 큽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좀 상처가 좀 아물게 되면은 요 위에다가 복합비료를 어, 추비로 주시면은 금세 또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질산칼슘이랑 복합비료를 한 일주일 있다가 한 차례 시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보다 훨씬 두꺼워지고 예, 더 튼튼하게 자라겠죠. 오늘은 대파를 자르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보았습니다. 이제 대파를 또 심을 시기가 되었습니다. 예, 지금 심으시면은 예, 가을에 크고 좋은 대파를 어, 키워서 어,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대파는 겨울을 제외하고는 일 년 내내 키워서 드실 수 있는 작물이고 어, 일부 남부지방에서는 겨울 내내 대파가 잘 자라서 계속 일 년 내내 어, 뽑아서 드실 수 있는 그런 어, 효자 작물입니다. 꼭 키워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어, 저만 따라 하시면은 어, 대파 어렵지 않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 대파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